근데 절대 손대지 말이에요. 가만히 놔두래요. 이게 종자로 쓸 수 있고 되게 귀한 거니까 함부로 내가 마- 말통에다 담아서 냉장고 넣어놓고 하니까 건들지 마!
아. 야, 십사 년.
<laughs> 건들지 마라 그러더라고요.
오호.
한번 가서 한번 보실래요?
이야, 대단하다.
이건 누가 만들었어요?
아, 이 천령식품이라고 하는 원래 원래 원주민
여기 원래 있던 분이. 아, 그렇게 그냥 파- 팔아놓고 팔고 가셨구나.
마비도 너무 도망갔어요.
아이고.
와, 여주. 와, 대단하다, 대단해. 와, 이 곰팡이 핀 거 봐. 우와, 어우, 냄새. 우와.
음.
우와. 어, 다, 단내가 나는데?
오, 야, 식초 냄새가 좋게 나네.
단 냄새가 나는데?
이게 지금 여- 요즘 쓰지도 않고요. 나중에 제가 이거 남은 집에 식구들한테는 이거 제가 상품화 시켜서 이쁜 병에다 담아갖고 약인 거예요.
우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 우와.
이 여기 이렇게 매입하신 게 오 년 전이에요.
아니요, 이거 재작년에.
와. 여주래요, 여주. 십사 년 됐다네. 어이구.
수지 자체 경매로 뜬 거예요, 재작년에.
와.
항아리 팔 때 이건 옥천이었어요? 어, 있었죠.
참.
대강 물건이 안 들어가고.
대단하다, 대단해.
후배가 여기가 있었네.